그러니까 여러분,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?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겁니다. 현실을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. 우리 삶의 현장에 가보십시오. 그래서 우리가 늘 입에 달고 사는 말이 내 코가 석자입니다. 내 코가 석자. 그렇죠? 근데 여러분, 석자가 기본이에요. 원래 코는 다 석자예요. 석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, 원래. 그래서 조금 더 힘들어지면 다섯 자고 일곱 자고 석자 밑으로 내려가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이고 내 코가 석자다라고 생각되시면 아, 정상이구나 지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석자가 정상이에요. 석자가. 석자 밑으로 없어 없어. 석자 밑으로 내려가는 걸 기대, 오, 그런 거 없다니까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낙심하시면 안 됩니다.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굳게 믿고 끝까지 충성을 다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용기와 헌신입니다.